안 들어가나요, 사장님?
아니요, 많아서요. <laughs> 저 휴지 좀 주실 수 있으세요?
아, 아, 네네네. 그러니까는 막, 막힌 게 많다는 거죠?
어, 예, 예, 예. 뭐 다른 문제는 없고요. 일단 뭐.
가 많은 거죠?
아, 이게 그냥 사람이 식사하고 그러면은 자연히 생기는 기름인데, 어, 기름 덩어리예요.
아, 기름 덩어리가 좀 막, 막았나 보네요.
예.
어.
뭐, 예, 전혀.
잘 내려가죠.
전혀. 이 정도 물을 버려보신 적 있으세요?
아니, 없는 것 같아요. 없어요, 없어요.
네, 내시경 보면 내려가는 길 물 찬 거 보이시죠?
네네네. 네.
뭐, 이 정도면.